할머니, 갈비뼈 아파? 안 아파? 왜 갑자기 났어?
났어.
갑자기 났어? 왜 갑자기 났어? 왜 났을까? 졸려? 할머니 오늘 날씨가 시원하지? 장마래. 장마. 장마 뭐여?
장마, 장마,
비가, 빈데 비가 안 오네.
장마.
응. 할아버지가 잘생겼어? 내가 잘생겼어?
네가 잘생겼어.
<laughs> 우와, 우와. 그러면은 할아버지가 잘생겼어? 아버지가 잘생겼어?
아버지 잘생겼어.
그러면은 아들이 잘생겼어? 손자가 잘생겼어?
아버지, 아들 잘생겼어.
<laughs> 한 명만 골라야지. 누가 더 잘생겼어?
아들,
아들이 잘- <laughs> 내가 더 아, 아버지보다 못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들이 잘생겼어? 아들 중에 어떤 아들이 제일 잘생겼어?
큰아들,
큰아들? 왜 큰아들 잘생겼을까?
큰아들 잘생겼어.
왜 할머니 닮았어?
응.
큰아들 할머니 닮았어?
응.
할아버지는 누구 닮았어?
할아버지 이뻤어.
할아버지 예뻤어? 할머니는?
할머니 배기 싫어.
할머니 배기 싫었어? 근데 어떻게 할아버지 꼬셨어?
지가, 지가 좋아서.
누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좋아서 할머니 꼬셨어?
응.
할아버지가 잘생겨서 넘어갔어 할머니가? 할아버지 어디가 잘생겼어?
얼굴 잘생겼어.
얼굴 잘생겼어? 키는? 키는 컸어?
응.
키 컸어? 빼빼 말랐어?
응.
날씬했어? 할아버지 뭐 잘했어?
너무, 너무 괜찮아.
어?
괜찮아.
할아버지 뭐 잘했어?
괜찮아.
그냥 괜찮은 사람이야? 다 잘했어? 할아버지가 맛있는 거 사줬어? 할머니 임신했을 때 막 뭐 사줬어? 뭐 사줬어?
고개.
고기? 할머니 임신했다고?
응.
맛있는 고기? 임신할 때마다? 그래서 좋았어?
할아버지 보고 싶어? 할아버지 보고 싶어? 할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아팠다며. 그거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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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셨어?
죽었어.
그러니까 언제?
몰라.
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 일. 나 태어나고 조금 있다가 돌아가셨지. 기억나? 할아버지 보고 싶어? 할아버지 사진 볼까? 할아버지 사진 볼까? 할아버지 사진 찾아볼게. 여주 살 때가 행복했어? 옥수동 살 때가 행복했어?
열살.
여주 살 때가 더 행복했어? 왜 행복했어요? 여주 살 때가.
행복했어. 행복했어.
왜?
그냥 행복.
그때 몇 살이었어? 여주 살 때.
몰라.
몰라? 그때 애기 있었어? 여주 살 때 애기 낳았었어? 애기 없었어? 신혼이었어? 할머니 몇 살 때 옥수동 왔어? 서울 왔어?
몰라.
서울 와서 아빠 낳았어? 서울 와서 아버지 낳았어? 아버지 서울에서 낳았어? 음. 여주에서 그러면 할머니 몇 살 때까지 산 거야? 웽 그러네. 웽. 내가 할아버지 사진 찾아올게. 응. 할아버지 힘 셌어?
하나.
할머니가 더 셌어? 할머니 힘 세잖아. 할머니 힘 안 세? 왜 힘 세잖아. 손 잡아봐. 손 잡아봐. 손 잡아봐. 어휴, 세네. 내일 할아버지 사진 갖고 올게. 안녕. 안녕, 나 갈게.